아이, 왜 혼자 해, 그거를.
아, 근데 개인적으로 이게 귀마개 피읍의 자체 재생에.
아,
근데 그거 하려면 일단 백랭 찍어야 되잖아요.
아, 맞네.
와, 컷신 나왔다. 와, 티가렉스가 여기서 근데 왜 나와? 갱용 티가렉스. 오랜만이다, 야. 헐, 라도발킨. 와. 우와. 나 들켰다.
만드세요, 일단.
네, 이베르카나 만들어서 이베르카나
알겠습니다.
이제 공주가 되는 거예요, 이베르카나
만져야 되는 거니.
이거 뭐야?
만들면.
퀘스트 참가 희망이 도착했습니다.
네, 접니다.
이게 그냥 들어올 수도 있구나.
수동으로 해놓으셔가지고 그 상태면 옵션에서.
아니, 무티님 <laughs> 월드 하셨으면서.
이게 그 메시지가 안 떴었어요. 원래 그냥 참가 의뢰를
에?
떴어요.
설정 중입니다 라고만 떴었는데 이상하네.
그게 참고로 설정 중입니다 나오는 게 그걸 수동으로 했을 경우 그래요. 자동으로 해놓으면은 퀘스트를 뭐 희망합니다 나오고.
뭐지? 나 자동? 그런 거 안 했는데.
마스터 랭크 23.
자동 승인인데?
자동 승인이면은 그 되죠. 그냥 나와요. 그냥 들어가요.
벌써 다 깨셨어요?
네.
아, 저도 티가렉스 깼어요.
그러면 저는 또 자러 가보겠습니다.
저 역전 티가렉스.
네,
아,
들어가세요.
주무세요.
쉬세요, 쉬세요.
나는 여기
그냥 티가렉스 혼내주러 가야지.
혼내줄 수 있을까요?
아, 제가 혼나는 거죠.
<laughs> 한번 해보세요, 한번.
<laughs> 아, 이게 옛날에 잡았었는데, 그 티가렉스 진짜 옛날에 잡았었는데.
아, 이게 진짜 어려워요. 뭐, 옛날 패턴은 모르니까.
몬스터 월드 뭐 헌터 2인가? 그때.
아우, 티가렉스.
아, 그때 하셨으면 뭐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예.
새로운 느낌으로 혼나봐야지.
아, 정말 그지 같아서 처음 안 났을 때.
저도 이제 엔딩 보고 들어가겠습니다.
예, 수고하셨어요.
티가렉스.
안녕하세요.
안녕.
들어가십시오. 내일 이베르카노 쌤 만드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저 퀘스트 남겨놨어요. 제가 도와드리려고.
저요?
네.
오, 감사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
네,
들어가세요.
아, 맞다. 저 내일
아야.
목요일 날.
아하.
아픈가?
그건 아니라 패턴이 그지 같죠?
뭐 잡아요?
티가렉스.
아, 리뷰도 하나 자꾸 자야지. 아.
그나마 이게 파티하면 다행인 게 상처를 낼 수 있어. 이게 나와, 이게.
피했어? 아하.
이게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?
오케이. 그렇지. 먹었고. 그렇지.
200랭크 깨신 분 계세요, 혹시?
200명이에요? 저 안 깼죠.
200랭캐? 그게 뭐였지? 빡센 거 아니었어요? 그죠?
고령 네 마리. 예.
아, 그거 그 극혐 쾌예요.
시간마다 나오는 거예요, 그거? 혹시?
네네.
아, 쓰레기 같은 거.
그, 일정 시간 지나면, 그
나오는 거예요. 아하.
아야야야야.
근데 그게 또 그 뭐냐, 투기장 같은 데가 아니라 용결정 땅이었나?
맞아. 연결 땅이.
그건 뭐 안 만날 수도 있겠네요.
네네. 그 초반에 그 한 안 죽고 한 두세 마리 잡으면
어이구, 어이구. 잠깐. 야, 야, 야. 이 친구야.
안녕.
안 돼, 안 돼.
가셨어요?
아니.
아니, 죽을 뻔했어.
<laughs> 나이스. 안 죽었다. 어!
이게 어렵다니까요.
관통주 풀
네?
아, 왜 나만 따라와?
어?
관통.
어.
나는 그나마, 나 태도로 간판적으로 비빌만 한데.
엄청 밀어 제끼네. 오르치기. 오케이, 가포.
아, 전 오늘 여기까지 하고 가보겠습니다.
이러네. 네, 들어가세요.
네, 수고하셨어요.
안녕하세요.
보고 가요.
아, 이런.
어렵죠. <laughs>
<laughs>
거지 같다니까, 티가렉스. 나 얘한테 하도 죽어갖고, 일부러 연습을 했어요.
아, 예.
얘만 잡고.
아, 장난 아니네. 와.
이게 아마 예전에 PSP 때보다 더 거지 같았을 거야.
PSP 때도 어려웠어요, 사실은. <laughs>
그쵸? 거의 뭐 간판먹이었으니까.
엄청 어렵네. 와라.
진짜. 안 물려면 왜, 얘들아. 여기.
아,
아, 자식아.
오케이. 내가 안 맞았다.
여기가 얼굴 돌리잖아요. 바로 돌려요.
예.
얘는 평딜이 있다 보니까 그걸 가드를 하거나 앞에 피했어요.
점프!
지금 힘 많이 빠졌어요, 지금.
얘는 섬광탄 안 통하나?
통해요.
안 통하는
통하는데 별로 크게 의미가 없어요, 통화탄.
오, 야, 야, 야.
안 맞았어.
아유, 아주. 해방을 해라. 뭐지?
지친 거예요. 하도 맞아갖고. 죽을 때 다 됐어요, 이제.
오.
제가 많이 팼습니다.
별로 안 때렸는데. 아, 무기 바꿔야 되나?
<laughs> 태도는 하지 마세요, 근데. 그래도 태도는 아니에요.
아, 근데 믿을 만한 게 태도밖에 없는데.
태도 하시면 나 느끼는 게, 이게, 그 뭐지, 주당 난이도는 너무 어려워지고, 그 다음에 딜은 영 아니고,
그 월드 때도 태도 할 때는 그 대태도, 아, 그 뚝배기 깨기 그게 안 맞아가지고
안 맞아요, 잘.
어려웠는데.
안 맞았잖아요.
오케이, 나이스. 꼬리 잘랐다. 아니, 물지마. 꼬리치기. 물고.
어우, 진짜.
제가 피흡 커강을 안 해가지고 어렵습니다. <laughs> 안 나오더라고요, 그게.
피우, 해도 어렵습니다. 지금 피우 해도 지금.
피가 안 차.
그게, 근데 이제 저기 뭐냐, 그, 마스터 랭크 가지고, 저기 마지막에 그, 커할 되잖아요?
네.
커강은 굉장히 생각보다 쉬워요. 시간만 있으면은 뭐, 그렇죠.
여기? 마지막.
어,
세네, 세네. 그냥 고출력.
저거 한 바퀴 돌 거예요.
오, 야, 잠깐만. 잠깐만, 위험하다. 위험하다. 아, 이런.
그것도 다 된 거야, 이제.
아, 안 죽을 수 있었는데.
막패, 이제 막패. 여기까지 오면 막패예요.
여기가 아니네.
막패 아닌데, 이제 자라가는 것 같은데? 거의? 아니네.
길에 걸려라. 한심하다. 이럴 수가.
안 돼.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마지막 모습 못 봤네요. 꼬리도 못 먹었어요, 저.
아이고, 이게 장비가 그렇게 별로 이렇게 중요한 장비는 아니라서.
브라키디오스 얘는 더 어렵나요?
비슷해요.
아,
비슷해요. 비슷한데, 브라키디오스 분진 뿌려요.
네. 아, 그렇구나.
분진 뿌리고 밑에 그 뭐냐, 점액 뿌리는데 그 거기서 그게 폭발하거든요. 근데 오히려 공격 자체는 얘가 더 위협적이에요. 그냥 와리가리하는 공격 자체는 얘,
바젤기우스처럼 그거구나, 그거.
바젤기우스랑 비교도 안 되죠. 얘가, 얘는.
아, 그래요? 더 악랄해졌구나.
얘 훨씬 힘들죠, 바젤기우스. 예. 바젤기우스 얘가 훨씬 힘들어요. 티가렉스.
아, 진짜요?
예, 이거 더러운 법 중 하나예요, 이게. 사람들 잘 안 잡아요, 얘.
아, 수고하셨습니다.